111쪽 봅시다. 연립방정식의 활용 두 번째 파트는요, 속력하고 농도에 관련돼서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공식 정리하고 갑시다. 거리는 어떻게 구해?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맞아. 시간. 그 다음에 속력은 어떻게 구하지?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 맞아. 그 다음에 마지막 시간은 어떻게 구하지?
거리 아니 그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그치? 그 다음에 농도. 농도 어떻게 구하지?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분의 소금의 양. 팔 아파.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그 다음에 마지막, 그러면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죠?
100분의 농도.
얘는 100분의 농도, 아이고. 팔 아파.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그러면 문제를 보고 나서 어떤 걸 쓸지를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쵸?
음,
그러면 1번 따라하기 바로 넘어가 봅시다. 지희가 산책을 하는데 갈 때는 시속 2km로 걷고 올 때는 다른 길을 택해서 시속 4km로 걸어서 전체 5km를 걷는데 2시간이 걸렸대요. 그쵸?
음,
그러면 그림으로 그려주면 A에서 B로 갔다가 다시 A로 오는 경우야. 그치? 맞아?
음,
그러면 우선은 갈 때의 거리를 x 킬로미터로 둘 수 있어요. 그죠?
음,
그림 그려두시고 그 다음에 뭐 올 때를 y로 두면 되겠지? 원래는 갈 때 올 때 거리를 좀 보고 x를 둘지 뭐 x 플러스 4 이렇게 둘지 생각을 했었어. 근데 이번엔 그냥 y로 두면 돼요. 자, 그러면 올 때는 다른 길을 택해서 시속 4km로 걸었대. 자, 그럼 우선 갈 때는 시속 2km로 걸었을 거고 그 다음에 올 때는 다른 길로 시속 4km로 걸었답니다. 그래서 전체 거리 5km였대요. 그죠? 그러면 왕복하는 게 5km였다는 소리 아니야, 그치?
네, 네,
그럼 우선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5km가 나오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갈 때 시간은 얼마나 걸리지? 갈 때 시간 2분의 x, 그 다음에 올 때의 시간
2분의 x, 4분의 y, A, 4분의 y,
4분의 y가 맞죠? 맞아?
네,
해서 총 몇 시간이 걸렸어?
4, 아니, 몇 시간, 8시, 2시간, 2시간,
네? 2시간이 걸렸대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세워서 풀 수 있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표를 채워보면 갈 때는 x 킬로미터, 올 때는 y 킬로미터. 그래서 전체 거리는
5km,
5km, 그치? 그 다음에 갈 때의 시간은 2분의 x, 올 때의 시간은 4분의 y 해서 전체 걸린 시간은 2시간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연립방정식 이렇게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양변에 4를 곱해야 좀 간단해지겠다, 그치?
네,
맞아? 그러면 x 플러스 y는 5, 그 다음에 2x 플러스 y는 8.
2, 8, 네,
맞아? 그러면 요거 둘이 빼주면 y 없어지고, 그치?
네,
그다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남죠?
네, 3,
그럼 x는 얼마? 3, y는 2가 된 거야.
2,
이렇게 해서 찾아볼 수 있겠지. 그러면 갈 때 걸음걸이는 3km, 올 때 걸음걸이는 2km이다.
3km, 2km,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2번 6% 소금물과 2% 소금물을 섞어서 3% 소금물 400g을 만들었대. 그러면 그림을 그려줍시다. 6% xg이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2% yg을 섞어서 3%의 소금물 400g을 만들었다는 거야. 맞지? 이해돼?
네,
그러면 여기서 소금물의 양만 보면 x 더하기 y를 했더니 얼마인 거야?
400,
400인 거야. 맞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식이 세워지는 거고, 그 다음에 6%의 소금의 양과 2%의 소금의 양을 합치면 3%의 소금의 양이 나오겠죠. 당연히.
예, 예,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소금의 양으로 식을 세워보면 첫 번째 건 뭐야?
100,
100분의 6x.
6
두 번째 거 얘는 더하기 100분의 2y는 100분의 3 곱하기 400.
100분의 2 y 3 400.
그러면 2번 식을 좀 간단하게 해주고 싶으니까 양변에 100을 곱해요. 그러면 분모 다 사라져요. 그쵸?
예.
그러면 6x 플러스 2y는 1200 요렇게 되겠네.
예.
맞아?
예.
그러면 요 1번하고 2번 간단하게 한 거 연립해서 풀어주면 돼요. 그쵸?
예.
그러면 x 플러스 y는 400. 그 다음에 여기 양변을 2로 나눠줄 수도 있겠네. 완전 간단하게 해주면.
예.
그러면 2로 나눠주면 여기 뭐야?
3x
3x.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y.
플러스 y. 그 다음에 여기도 2로 나눠주면 600.
600.
그래서 빈칸 채워줄 수 있겠어요. 그쵸?
예.
그러면 여기서 얘네 빼줘버리면 마이너스 2x 하고 여긴 마이너스 200이네.
예.
그러면 x는 100g.
100.
그 다음에 y는 그럼 300g 되겠네. 맞아?
예.
둘이 합해서 400이었으니까 이렇게 찾아줄 수 있어. 그러면 6% 소금의 양은 몇 그램?
100g.
6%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은 100g.
100g.
그 다음에 2%의 소금물의 양은 300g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어요.
300g.
그 다음에 112페이지 그러면 1-1번 봅시다. 집에서 10km 떨어진 마트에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그러면 그림을 그려주면 여기가 집, 그 다음에 여기는 마트. 그런데 얘네 거리가 10km야, 그치?
예.
그러면 이렇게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8km로 가다가 도중에 시속 12km로 갔더니 총 1시간이 걸렸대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는 8km로 갔어. 그러면 이 거리를 우리는 x로 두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속력이 바뀌고 나서 거리를 y 킬로미터라고 두면 돼요. 그쵸?
예.
그러면 여기서는 시속 8km를 밟고 가다가 중간에 시속 12km를 밟고 간다라는 거야. 그치?
예.
그러면 첫 번째 위에서 볼 수 있는 식 거리를 합치면 뭐야?
거리를 합쳐서 10km.
10km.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세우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10km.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시간에 관련된 얘기가 나와야 돼. 그치?
네.
자, 그러면 8km로 간 시간은요?
8분의 X.
8분의 x. 그 다음에 12km로 간 시간은 12분의 y 라고 해서 총 몇 시간?
7, 1시간.
1시간이 걸렸다라고 이렇게 방정식 세울 수 있지.
네.
그러면 요거 풀어준다고 하면 x 플러스 y는 10. 그 다음에 여기 양변에다가 12를 곱해야 되겠어요. 그쵸?
네.
그러면 12가 아니네.
24.
24
네.
곱해주면 여기는 3x 플러스 2y는 24가 되겠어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를 3배를 해주면 되겠네. 그럼 3x 플러스 3y는 30. 3x 플러스 2y는 24. 그러면 얘네 둘을 빼주면 x 없어질 거고요. 맞죠?
네.
그 다음에
Y,
y는
6.
6. 그러면 x는 4가 되겠어요. 맞죠?
네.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을 때 그러면 2번은 x는 4, y는 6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3번. 그래서 시속 8km로 간 거리는 몇 킬로인데?
4km.
4km. 다음에 2-1번 얘도 그림 그려줘야 돼요. 그죠?
네.
4% 소금물과 그러면 4% 얘는 xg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0% 소금물을 섞어서 10% yg을 섞었더니 6% 소금물 300g이 되었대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거는 x 플러스 y는 얼마야?
300.
300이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금의 양으로 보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 4%의 소금의 양
100분의
100분의
4x.
4x 플러스
100분의 Y,
100분의 10y는 100분의 6 곱하기 300.
네, 네,
맞아? 그러면 두 번째 것이 간단하게 해주면 양변에 100을 곱해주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 4x 플러스 10y는 분모 다 없어지는 거니까 6, 3, 18, 1800. 맞아?
네,
그러면 따라서
Y,
우선 얘가 1번이군요. 그죠?
네,
요 식 자체가 1번. 그러면 2번 이걸 푸는 거니까 그럼 x 플러스 y는 300. 얘랑 4x 플러스 10y는 1800. 이거 연립해서 풀면 된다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위에 식에다가 4를 곱해줄 수 있겠어요. 그쵸? 그러면 4x 플러스
4,
4y는 1200. 그 다음에 4x 플러스 10y는 1800.
네,
그러면 이거 빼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6y 그 다음에 우변은 마이너스 600. 맞아?
네,
그럼 y는 100.
네,
그러면 x는 200이네요. 그죠? 얘가 2번. 그래서 3번 10% 소금물의 양을 찾으래. 10% 소금물이면 yg이네요. 그죠?
네, 네,
그러면 y는 100이었으니까 이거는 100g 써주면 되지.
네,
그 다음에 113페이지 1번. 서윤이는 집에서 5km 떨어진 서점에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4km로 걷다가 도중에 시속 8km로 뛰었더니 총 1시간이 걸렸대요. 그러면 집에서 서점까지 갑니다. 서점까지 가는데 지금 얘가 5km 떨어져 있다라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걸어간 거리를 x로 두고 나머지는 뭐 뛰어간 거리를 y로 두면 되겠지?
네,
그러면 걸어갈 때는 시속 4km로 걸었어. 그 다음에 뛰어간 거는 두 배로 뛰었네요. 시속 8km로 뛰었대. 맞아?
네,
그러면 우선 x랑 y랑 합치면 몇 킬로야?
5km.
5km야, 그치? 그러면 x 플러스 y는 5 라는 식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간에 관련돼서 나와야 돼. 뭐야? 4분의 x 더하기 8분의 y는 1시간, 그죠?
X. 8분의 1.
그러면 이 두 번째 거 좀 간단하게 해주려면 8을 곱해주면 되겠어요.
네.
그러면 2x 플러스 y는 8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러면 위에서 아래식 빼주면 y 없어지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 따라서 x는 3이 되겠다, 그치?
네.
y는? y는? 네.
잠깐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2.
그렇지. 그럼 여기서 걸어간 거리를 물어봤어. 걸어간 거리가 x예요, 그쵸?
네.
그럼 따라서 얘는 몇 킬로 걸어갔지?
3km.
3km 걸어갔어. 다음에 3번. 지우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분속 60m로 걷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로 분속 90m로 걸어서 총 40분이 걸렸대요. 그러면 지우가 걸은 거리의 합이 3km일 때 지우가 내려올 때 걸은 거리는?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 땅에서 정상을 찍고 다시 땅으로 오는 경우네. 그러면 올라갈 때 거리가 xkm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가 y km가 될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서 올라갈 때는 분속 60으로 걸었네. X 미터네. 미안해. 얘가 걸은 거니까. 그러면 분속 60m로 올라왔고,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분속 90으로 걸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걸은 거리의 합이 3km야. 그럼 3km니까 총 이동 거리가 몇 미터인 거야?
3000m.
3000m인 거야. 그치?
음.
단위를 맞춰주면 좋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3000. 그 다음에
60분의 x.
60분의 x 더하기
80, 40, 네,
90분의 y는 40분이라는 거예요. 그죠? 아, 이거 그럼 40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밑에 어떤 수를 곱해? 360을 곱하면 되나요?
네,
그러면 6x 플러스 4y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러면 4, 6, 24, 4, 3, 12, 144 하고 0 2개. 그러면 여기서는 y를 없애주는 게 편하겠네?
네,
그러면 4x 플러스 4y는 12,000, 6x 플러스 4y는 14,400. 그러면 위에서 아래의 식을 빼주게 되면 y 없어지고 마이너스 2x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2,400이 되나요? 그죠?
네,
그러면 x는 1200, y는 1800이 될 거예요.
7,
그죠?
네,
근데 이거는 미터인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내려올 때 걸은 거리는 하고 물어보고 단위가 킬로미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 1800m를 킬로미터로 바꿔주면
1.8,
1.8km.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
1번,
2번. 자, 5번 문제를 보면 5% 소금물과 8% 소금물을 섞어서 6% 소금물 300g을 만들었다라는 그림이에요. 아, 말이래요. 그죠? 그럼 이때 5%의 소금물의 양은?
음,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y는 300이라는 게 먼저 나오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두 소금물의 소금의 양과 그 다음에 새로 만든 소금물의 소금의 양은 똑같다라는 걸 이용해야 돼. 그치?
네,
그러면 5%의 소금의 양은 얼마예요? 100분의
5 5X.
100분의 5x 더하기 100, 여기 두 번째 거는 100분의
8Y.
8y. 그래서 마지막 100분의 6 곱하기 300이 되는 거야. 맞지?
예.
그러면 두 번째 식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양변에 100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분모가 없어지게 돼요. 그죠?
네.
그러면 x 플러스 y는 똑같이 300. 그 다음에 5x 플러스 8y는
1800.
1800, 그치? 그럼 여기서 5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5x 플러스 5y는 1500. 맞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5x 플러스 8y는 1800. 그러면 위에서 아래의 식을 빼주게 되면 x 없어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300이 되겠어요. 그죠?
네.
그럼 y는 얼마예요?
100.
100. 그러면 x는 얼마야? 둘이 더해서 300이니까 200.
200. 200.
그럼 여기서 5%의 소금물의 양을 물어봤으니까 x 물어보는 거였네요. 그죠?
네.
그럼 답은 몇 번?
5번.
몇 번?
5번.
5번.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떨어진 것 같은데.
5.